스튜디오에는 김종욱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박주영 뉴스토마토 기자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김종욱 부원장님 먼저 질문 드릴 텐데, 김남국 전 비서관 최근 문자 정말 이슈되지 않았습니까? 아마 한동훈 이거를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걸까요? 김현지 실장을 예로 들면서 이거 특별감찰관 임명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특별감찰관 제도를 이 문제와 연동짓는 건 이해가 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김남국 전 비서관이나 김현지 부속실장은 감찰 대상도 안 되는 내용들이니까 이거 정치 공세하는 거다.
예.
그러니까 법안을 내용 수석비서관급 이상이거든요.
예.
근데 이 두 사람은 수석비서관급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별건으로 다뤄야 돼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문자 내용 자체가 국민들이 보기에 부적절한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런 부적절한 일이 왜 벌어졌는가라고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김남국 전 비서관은 본인 스스로 사퇴를 했던 측면이 있는 것이고, 그러면 사퇴 이후에 대통령실 내부에서 실제로 이런 인사청탁 자체가 부적절하게 벌어졌는지 안 벌어졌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문제인데, 갑자기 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특별감찰관 문제를 걸고 들어오는 건 그냥 좀 정쟁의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이 아닌가.
네.
이건 좀 별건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걸 서로 뒤섞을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왜 2014년도에 만들어진 특별감찰관이라고 하는 대통령 친인척과 측근들에 대해서 대통령실 내부에 감찰을 할 수 있는 나름대로 투명한 제도를 만들어놨는데 왜 이걸 실행하지 않는가의 문제로 접근을 해야지, 김현지, 김남국 이렇게 접근하는 건 제가 볼 땐 정쟁 수단으로 활용한 거다.
네.
별로 옳지 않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쟁수단 활용을 얘기하셨는데 박주영 기자, 2016년부터 지금 9년째 특별감찰관이 공석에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오랫동안 임명되지 않는 겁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 친인척과 이 고위공직자의 비위 행위를 감찰하는 특별감찰관이 9년째 공석 자리에 있습니다. 2016년 박근혜 정부 때 이석수 초대 특별관 감찰관 임명 이후에 자리가 계속 비어있는 상황인데요. 이 특별감찰관법은 여야가 특별감찰관 후보 3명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그중 1명을 임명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여야가 이 정권 교체로 집권당이 바뀔 때마다 서로를 상대로 특별감찰관 임명을 촉구했는데요. 이 새로 들어선 정부는 특별감찰관 임명을 약속했다가 중간에 흐지부지되는 경우가 반복됐습니다.
네. 네.
문재인 정부 때인 2017년과 2019년에는 각각 여야가 특별감찰관 임명에 1차적으로 합의를 했지만 이 실무 논의 과정에서 갑론을박을 벌이다 흐지부지 됐는데요.
네. 네.
이 과정에서 민주당은 공수처를 내세우면서 이 특별감찰관 임명이 후순위로 밀렸습니다.
네.
또 윤석열 정부 때는 여당인 국민의힘이 나서서 특별감찰관 제도를 실현하려고 했지만 이 당 지도부와 원내 지도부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무산됐는데요.
네. 그렇죠. 김건희 씨 관련해서 그 이견이 좀 있었죠. 그 당시에.
맞습니다.
그렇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난해 10월 말 당시에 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김건희 씨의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특별감찰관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에 당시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 특별감찰관 문제는 원내 지도부의 사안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한동훈 대표의 특별감찰관 임명을 막아섰는데요. 이때 국민의힘 내부에선 이 당 지도부와 원내 지도부의 역할 관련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국민의힘에서 이제 8년 전에는 이제 김건희 문제로 인해서 한동훈이 문제 제기했지만 결국은 안 됐고, 하지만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는 이것이 여전히 임명이 안 되고 있는데 이러한 이유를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결국은 이제 서로 이게 폭탄 돌리기 양상인데요.
네.
일종의 약속 대련이다 아니면 뭐 짜고 고섭지기 아니냐. 외부에서 이런 시선도 존재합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한 달 만에 직접 임명을 지시할 정도로 높은 관심을 보였지만 최근에 대통령 측근 논란 속에 그 대통령실과 여당 모두 관련 논의를 미루면서 임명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정리하자면 이런 식입니다. 이 대통령실은 공개적으로 특별감찰관 임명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지만 국회 추천 없이는 대통령실에서 임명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점을 명분으로 들어서 작업을 미루는 모양새고요.
네. 네.
최근에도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 대통령 6개월 성과 간담회에서 국회에서 특별감찰관을 빨리 추천하면 임명하겠다고 재차 이 특별감찰관 임명 추진 의지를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이 대통령실이 민주당의 특별감찰관 후보 추천을 적극적으로 독려하는 분위기는 아닌데요.
네.
최근에도 대통령실은 이 특별감찰관 임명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면서도 국회의 추천을 기다리고 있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각에서는 대통령실이 특별감찰관 임명을 방관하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또 여기에 더해서 이 민주당은 이 대통령실이 특별감찰관을 빨리 추천하면 임명하겠다라는 대통령실의 언급 이후에도 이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미적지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민주당 계속해서 특별감찰관 임명과 관련해서 국회 차원의 논의를 예고하면서도 다소 유보적인 기류입니다. 예를 들어 민주당의 대통령실의 후보 추천 요청이 없었다. 또 신경 써야 할 다른 법안 처리 현안이 남아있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 특별감찰관의 연내 처리가 만만치 않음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어제 저 민주 원내지도부 핵심 관계자 통화에 따르면 어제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서도 특별감찰관 문제는 아예 이야기할 시간조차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이 관계자는 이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는 당연히 국민의힘과 논의해서 추진해야 될 문제라면서도 이 지금 법안 처리 때문에 신경 써야 할 현안이 너무 많다면서 특별감찰관 임명을 올해 안에도 마무리하기 어려울 것으로 좀 내다봤습니다. 사실상 대통령실의 눈치를 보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민주당이 눈치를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 만났잖아요. 이 얘기 좀 없었을까요?
아무래도 어제 관련해서는 최근에 국회 최근 가장 큰 이슈가 내란전담 재판부 문제이고 또 사법개혁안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주로 이런 문제에 대한 논의가 좀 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도 그 내란 전담 재판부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개혁에 있어서 개혁의 저항에 따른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민주당이 추진하는 내란전담 재판부에 공감하는 뜻을 내비치면서도 또 우상호 수석이 어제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내란전담 재판부에 관한 2심부터 추진해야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제 당정 만찬 간담회에서도 그 내란전담 재판부 등 사법개혁안 입법에 관한 문제가 주로 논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주로 어제 대통령과 당대표의 만남에서 내란전담 재판부가 논의됐지 특별감찰관 논의가 안 됐을 것이다 추정도 가능한데, 네, 김종욱 원장님, 결국엔 이 내란전담 재판부 말고 이제 특별감찰관에 대해서 결국에 강훈식 비서실장 빨리 후보를 국회에 추천해달라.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도 초반부터 본인의 의지를 보였잖아요. 근데 왜 지금까지 이렇게 지지부진한 그 걸림돌은 도대체 뭡니까?
뭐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입법 사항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행을 해야 되는 건데, 일단 이재명 정부는 좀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하면 탄핵과 파면 이후에 등장하게 된 예를 들면 과도기적 정부였었기 때문에 실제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는 내란 문제를 수습하는 게 핵심적인 과제였죠. 그래서 3대 특검이라고 얘기해서 3년 동안 벌어졌던 내란, 그다음에 김건희 씨 문제, 그다음에 채해병 특검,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한 쟁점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를 해소하지 않는다면 이재명 정부 또는 민주당의 정당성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 좀 당력을 좀 집중했던 측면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또 하나는 이 특별감찰관 문제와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계속 주장하는 내용들은 이게 진짜 감찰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고민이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아마 김혜경 여사에 대한 공격 또는 김현지 씨에 대한 공격이 아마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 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럼 이것을 타겟으로 맞추니까 추천 과정에서 뭘 요구하겠습니까? 아, 이거는 대통령의 측근과 친인척들을 관리하는 거니까 야당이 추천한 사람으로 감찰관을 만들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 지금 눈 가리고 앙호하는 거야 하고 계속 공격을 하면서 실제로 특별감찰관의 고유 업무 내용들보다는 이걸 활용을 하면서 쟁점화 삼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측면들이 있는 것이고, 좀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내란 문제와 관련된 내란 물타기 또는 국민의힘이 내란 문제에서 이것을 넘어가려고 하는 측면, 여러 가지 다양한 고려들을 했을 때 지금 상황에서 민주당이 이 문제를 주요하게 화두로 꺼내게 되면 이제 추천 문제가 쟁점이 되겠죠.
네.
그러면 이건 민주당 입장에서는 야, 이건 좀 방향이 올바르지 않은 것 같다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거 굳이 해야 돼라는 생각이 분명히 있다는 생각도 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특별감찰관 국회 추천의 걸림돌은 김현지 실장과 국민의힘이라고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현지 부속실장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실제로는.
네.
근데 이거 가지고 계속 이 부분으로 공격을 하는 것, 그러니까 이 공격을 한다는 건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들이 월권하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계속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월권하고 있다.
그렇게 그러니까 감찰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특별감찰관의 감찰 내용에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5가지 범주가 있어요, 감찰 대상에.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인사권 문제였겠죠. 이번에 어떤 인사청탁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청탁인지 요청인지 진행이 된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실제로 여기서 대상이 될 수 있는 사람은 강훈식 비서실장밖에는 해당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실제로 뭐 강훈식 비서실장에 대한 공격은 별로 많지 않았다고 생각이 드는 것이고, 이제 그 김남국 비서관과 그다음에 김현지 부속실장에 대한 공격만 계속 됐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무엇인가 대단히 권력을 쥐고 있고 측근들이 월권을 행사해서 위법적인 상황들을 만들어낼 거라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거다라는 생각들이 강할 것 같아요.
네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손대는 것이 전체적인 정무적 판단에서 맞는가라고 하는 민주당 내부의 판단은 지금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건 좀 당장 하지 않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또 이게 아시지만 성남시장 때에 이재명 대통령은 CCTV를 집무실에 설치할 정도로 굉장히 내밀하게 감찰에 대한 그런 조치를 취해왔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비판합니다. 성남 라인 그리고 경기 라인에 대해서의 감찰이 타겟이 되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약간 주춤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경기 성남 라인은 감찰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고, 그다음에 경기 성남 라인들이 무슨 뭐 위법 행위를 했나요 지금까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좀 예를 들면 좀 긍정적으로 얘기하자면, 아니 성남시장에서 경기지사까지 당 대표, 대통령까지 되는 과정에서 경기 성남 라인이 실무적인 백업을 한 거잖아요. 그럼 잘한 거 아니에요, 일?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계속 월권을 행사해서 논란이 됐다면 전 이건 문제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까지 소위 풍문만 많았을 뿐인 거지 실제적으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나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경기 성남 라인이 엄청난 월권을 행사할 거다? 저는 국민의힘이 이것을 국민들에게 호소하려면 명확한 증거를 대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아직까지 증거도 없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실 들어와가지고 일한 지 지금 6개월도 안 된 상황인데 뭐 월권하고 수 있는 게 별로 있을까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말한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의 경기 성남 라인들이 오랫동안 일을 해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권력적 쏠림이 강할 수 있으니 저희 특별감찰관 제도라는 걸 둬서 직접적인 감찰 대상은 아니지만 적어도 그런 정도의 어떤 스스로 제어할 수 있을 만한 제도적인 어떤 감찰관 제도를 빨리 실행하자. 이건 동의해요. 근데 계속 군불대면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또다시 특별감찰관제를 정쟁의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근데 이게 일상적인 상관이 없는데 내란 재판부랑 내란 수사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이 문제가 또 다른 쟁점이 되는 것 자체가 우선순위와 관련해서 어떤 것이 옳은지에 대한 판단, 제가 만약 민주당에서 이런 정책을 결정한다면 조금 후순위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사실 특별감찰관 제도가 대통령의 그 친인척을 감찰하는 제도이잖아요. 근데 그리고 대통령 배우자랑. 근데 이거를 지금 정쟁의 수단을 활용하고 조건부 특별감찰관 제시한 것 자체가 어떠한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해석도 분명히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결국엔 경남 성기라 이렇게까지 의도 정쟁화가 되고 있는데 대통령은 의지가 강하고 강훈식 비서실장도 빨리 추천해달라고 하고 민주당은 주축거리고 올해 안에 임명될까요?
안 되겠죠. <laughs> 왜냐하면 추천부터 여야가 합의를 해야 돼요.
네.
이게 보니까는 그 법안 내용을 보니까 국회가 추천한다 3인 구체적인 내용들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전 그래서 아마 여야가 이거 합의 제가 볼 때 불가능할 거예요. 왜냐하면 추천을 하게 되면 뻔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3명 할 때 여당이 추천하면 대통령이 여당이 추천한 사람 뽑을 거 아니야. 우리 동의할 수 없어. 이렇게 계속 싸움만 하다 보면 전 이걸로 제가 볼 때 2, 3개월 끌 거란 생각이 들고 국민의힘 이게 편한 거죠. 이걸로 계속 2, 3개월 싸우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잘 싸운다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거고 민주당 여기 말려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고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끝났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적어도 이재명 정부가 탄핵 파면 이후에 등장한 정부로서 국민들에게 그 과정에서 얼마만큼 국정 운영에 대한 정당성이 있는가를 평가받는 거란 측면이 있거든요.
지방선거까지 끌고 갈 계획인 걸까요?
그러면 그 평가를 받고 나서 그 이후에 뭐 그때 만약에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국민의힘이 제가 볼 때는 패배한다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좋다. 이건 제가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만 그때를 기화로 해서 좀 합의하자라고 얘기해서 특별감찰관제를 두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제 생각인. 그래서 지방선거 이후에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은.
네, 결국에는 국민의힘이 현지 누나 사건이 터지니까 이거 특별감찰관 <laughs> 제도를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앞으로 좀 어떻게 운영돼야 된다고 보세요, 기자님은?
그 정치권에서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이럴 거면 이제 특별감찰관 제도를 없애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또 이렇게 어정쩡하게 놔두면 계속해서 뭐 어느 정권이 들어서도 정쟁의 소재만 될 뿐 전혀 그 정치권의 이제 경쟁에 있어서 도움이 안 된다, 협치에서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화?
대체로 전문가들은 특별감찰관 임명의 필요성에 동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정부 스스로 자정 능력을 갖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부 감시 차원에서 긍정적 효과가 더 많다는 지적이 나왔고 이재명 대통령도 과거에 저를 포함해 제 가족들, 가까운 사람들의 불행을 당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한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감찰관 임명 자체만으로 정치권의 도덕성 회복과 이 국정 운영의 변화 의지를 보여준 상징적 조치로 해석되기 때문에 이재명 내 임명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고 보는데요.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가 생각해도 그 지방선거 이후로 아무래도 정무적으로 생각했을 땐 지방선거 이후로 특별감찰관 제도를 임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결국엔 문진석 그 문자가 <laughs> 시작이자 현지 누나.
네.
근데 지금 김남국은 빠졌는데 문진석 그대로 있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저는 이건 좀 민주당이 좀 나이브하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 아직 역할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역할이 필요하려면 그 역할에 맞는 인물과 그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 측면인데 문자는 매우 부적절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분이 당 내부에서 원내대표 수석이죠. 예를 들면 부대표를 맡고 있는 것 자체가 여야 간의 협상 문제나 국민들이 봤을 때 이걸 좋게 볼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아니 민주당 국회의원들 너무 많잖아요. 훌륭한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 중에 한 분이 하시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적어도 지금 아까 말씀드린 탄핵과 파면 이후에 당선이 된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적 지지입니다. 국민적 지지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려운 정국들을 돌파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힘이고, 거기에는 도덕성이에요. 적어도 파면됐을 때는 뭔가 문제가 있으니, 내란이라고 하는 잘못이 있으니까 파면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민주당은 거기에서 정당성을 갖기 위해서라도 훨씬 더 정의롭고 훨씬 더 도덕적으로 옳은 방향으로 갔을 때 국민들은 지지할 것이고, 그 지지의 힘이 내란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역사를 근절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토양이 될 수 있거든요. 힘이 될 수 있는데 이게 민주당이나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 상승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도움이 되지 않는 거라면 뭐 내부에 문진석 의원이 얼마만큼 역량이 있다라고 판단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내부의 판단인 거고, 더 중요한 거 국민 여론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 거죠. 국민 여론 판단과 다르게 가는 방향은 한 번도 성공한 사례가 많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조치는 제가 볼 땐 나이브하다. 그리고 특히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런 접근 자체가 국민들에게 신뢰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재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추가 질문인데 김현지 도대체 누구냐, 비선실세냐, 흑막이냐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국정감사에서도 명단에 이름이 빠지면서 아, 도대체 김현지가 누구냐, 존엄이냐 이렇게까지 국민의힘이 비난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아니, 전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저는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면 오케이, 동의해요. 뭐 예를 들면 김현지 부속실장이 월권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등장한다면 뭐 여러 가지 풍문들이 나올 수 있는데 풍문을 가지고 그것이 사실로 인정할 수 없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김현지 부속실장을 제가 뭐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만 거의 제가 볼 때 20년 이상 그 이재명 대통령 같이 일을 해왔다고 얘기한다면 그 과정에서 불거진 내용들이 별로 없어요.
최근에 아마 대통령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고 당선되고 난 다음에 대통령실 이전하면서부터 볼펜 한 자루 없는 공간에서 일을 시작하다 보니 아마 가장 오래 일했던 김현지 부속실장이 역할을 많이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역할 과정에서 주변에서 보기에 총무비서관이 해야 될 영역을 넘어가는 일들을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건 과도기적 과정에서 벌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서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들이 드러난다고 한다면 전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든 아니면 여론이든 언론이든 엄청나게 거기에 대한 감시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지 않은데 이 부분을 계속 문제 제기한다라고 하는 건 국민의힘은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야당이니까 뭔가 계속 있는 것처럼 문제 제기를 함으로써 이재명 정부 대통령실의 어떤 정당성들을 떨어뜨리려고 할 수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 방식 자체가 나중에 아무것도 아니게 드러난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양치기 소년처럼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세 번을 얘기했는데 늑대가 안 나타나게 되면 피해는 누가 보게 되나요? 그런 측면에서 구체적인 증거와 사실을 가지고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한 측면에서는 김현지 부속실장도 초기 총무비서관 했을 때 여야가 합의 안 된 측면이 있었습니다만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냥 그때 딱 나왔으면 이렇게까지 불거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좀 초기에 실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나와도 상관없거든요. 김현지 부속실장이 나와서 뭐 얘기하는 게 뭐 문제가 있었겠어요. 좀 그런 측면에서는 좀 민주당 같은 경우도 좀 크게 좀 대범하게 이런 부분들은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국민의힘에서 같은 질문인데 결국에는 김현지 실장을 비선 실세이자 국정농단의 이제 주범, 그리고 이준석도 특별감찰관을 임명해야 되는 이유를 바로 김현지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특별감찰관 제도가 김현지 실장을 뭐 감찰할 수 있는 범위 밖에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별감찰관 제도로 뭐 김현지 실장이나 기타 그 대통령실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을 감찰할 수 있다.
네.
이 부분의 주장 자체는 조금 아닌 거 부정적으로 좀 보고요. 야권이 비선 실세다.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 비선 실세라는 공세도 사실상 이전에 윤석열 정부 때 김건희 씨를 처럼 악마화하기 위한 프레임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에서 어떤 직함을 갖고 있지 않는 분이었고, 지금 김현지 실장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에서 직함이 부속실장, 제1부속실장의 직함이 있기 때문에 야권이 주장하는 비선 실세라는 주장도 맞지 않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권에서는 아무래도 내년 지방선거까지 김현지 실장을 여권의 실세다, 대통령 실세다 이런 식으로 계속 주장하는 것은 한마디로 정치적 공세라고 보고, 이 부분은 내년 지방선거까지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결국에는 훈식이 형, 현지 누나. 근데 우상호 또 수석은 이렇게 말했죠. 대통령은 설레발치는 사람 싫어한다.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변함이 없는 김현지 실장에 대한 그런 애정과 믿음을 보여준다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도 설레발치면 안 좋죠. 당연히 공무원인데 공무원은 국민에게 봉사하는 자고 헌법에 위임된 대로 투명하고 깨끗하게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세를 보여야 되는 것이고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대통령이 누구라도 잘라야 되는 거죠. 그게 뭐 실세이고 뭐고 상관이 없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 전 그런 측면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건 좀 우회적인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우상호 정무수석이 대통령의 이 발언을 통해서 대통령실에 있는 공직자들한테 설레발치지 마. 소위 당신들은 국민에게 봉사하는 자들이야 라고 하는 시그널을 준 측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최근에 강훈식 비서실장이 유시민 작가가 얘기했던 언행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주의해야 된다. 자기가 말하는 거 한마디 한마디가 다 모든 언론을 통해서 감시되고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 라고 하는 시그널을 준 만큼 어느 정부보다도 도덕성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도덕성을 요구하는 자리에서 핵심은 대통령실에 있는 참모들이거든요. 참모들은 특별감찰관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유시민 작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는 언론을 통해서 여론을 통해서 감시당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헌법에 명시된 국민에게 봉사한다는 봉사자라는 자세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뭐 저는 김현지 부속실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우상호 정무수석, 강훈식 비서실장 같이 굉장히 강한 권한을 갖는 분들이 솔선수범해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분들의 얘기가 밖으로 나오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일한다면 저는 뭐 국민들이 국민의힘이 아무리 문제 제기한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실을 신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국정운영 지지율 자체가 거의 한 4, 5개월 정도 60%를 유지한다고 하는 건 아직까지는 그래야 잘하고 있다라고 판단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가장 위에 있는 강훈식 비서실장부터 대통령실 관계자들 같은 경우는 좀 최선을 다해서 특별감찰관이 없어도 우리는 감찰받을 짓을 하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별감찰관 폭탄 돌리기 이슈에 대해서 김종욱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박주용 기자 함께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